다 같이 오늘 설교 제목 읽어봅니다. 시작! 하나님의 백성은 무엇을 소중히 여겨야 하나요? 친구들아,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 어, 우리가 무엇을 소중히 여겨야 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한번 알아본대요. 어? 그런데 이 사람은 누구인가요? 누구야? 오늘 이 화면에 답이 있어요. 누군지. 누구일까? <laughs> 맞았어. 여호수아야. 맞아. 여호수아가 한 행동을 통해서 <laughs> 어, 우리 하나님의 백성이 무엇을 소중히 여겨야 하는지 말씀을 통해 한번 알아봅시다. 말씀을 보기 전에 이번 주 외울 말씀인 chant song 먼저 보고 갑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여호수아 십 장 십사 절.
우리 친구들 지난번 개회 예배까지 하면 사 주 동안 누구에 대한 말씀을 배웠지? 맞아. 바울에 대한 말씀을 배웠지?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그 사 주 전, 오 주 전으로 기억을 되돌려야 할 때야. 우리 친구들 그 전에, 여름성경학교 전에 무엇을 배웠는지 기억나나요? 어, 사모님이 기억을 좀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그림을 준비했는데 이 그림을 보고 이게 무엇인지 한번 맞춰보자. 어, 하나, 둘, 셋, 뿅 하면 나타난다. 크게 해야 돼. 한 번만 할 거야. 시작! 하나, 둘, 셋, 뿅! 여기는 어디일까요? 음, 어디야? 뭐라 그랬는데 튼튼한 성이라 했는데. <laughs> 어, 막 벽이 두, 두 개로 돼 있고 막 이 미터씩 되고 했다 했는데 어디라 그랬지? 맞았어. 여리고성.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생활을 끝내고 여호수아와 함께 들어온 첫 번째 가나안에서 만난 성. 무슨 성? 여리고성. 맞았어. 이 여리고성 정복 됐어, 안 됐어? 맞아, 됐지. 어떻게 됐는지 기억나요? 어, 어, 막 이렇게 뱅글뱅글 돌다가 막 소리 질렀는데 어떻게 했어? 막 무너졌지? 무엇대로 하니까 무너졌어? 응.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니까 무너졌던 것. 다 기억나지요? 우리 친구들 똑똑이들이야. <laughs> 친구들아, 이 여리고성을 정복하고 나서 아이성이라는 것도 정복을 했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여리고성과 아이성을 정복했다는 소문을 가나안 사람들이 다 들은 거야. 그래서 이 사람들은 생각했어. 어떡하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쳐들어오는데 전쟁을 해야 되는데 어떡하지? 라고 하다가 두 가지 방법을 생각해낸 거야. 첫 번째, 두 번째 잘 기억해야 돼. 사모님이 읽어줄게. 첫 번째 방법! 이스라엘 백성과 싸우지 않고 평화조약을 맺는다. 뭐라고? 이스라엘 백성과 싸울 필요 없이 저기 우리는 싸우지 말고 그냥 이렇게 평화롭게 약속을 한번 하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일 번. 두 번째, 모두가 힘을 합쳐 이스라엘 백성과 싸운다. 음, 봐봐. 여리고성도 정복했다고 하지, 아이성도 정복했다고 하지. 그러니까 우리 힘을 합쳐서 이스라엘 백성이랑 싸워서 우리가 이길 수 있을 거야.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을 생각해 냈대. 그런데 여기 사람들이 모여 있어. 이 사람들은 기브온 사람들이야. 어디? 기브온 사람들. 이 사람들이 모여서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아까 그 일 번과 이 번의 방법 중에 어떤 걸 선택해서 어떻게 했는지 오늘 영상을 한번 보면서 어떻게 했는지 한번 알아봅니다.
저 사람들은 누구야?
음, 가나안에 사는 기브온 사람들 아니야?
아, 그런데 저 사람들 표정이 왜 저러지? 뭔가 걱정이 가득해 보이는데?
이스라엘 사람들과 싸우면 우린 상대도 되지 않을 거예요. 소문을 들어 알겠지만 그들은 무기 하나 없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린 사람들이에요. 싸울 수도 없고 그렇다고 이렇게 가만히만 있을 수도 없고 어찌하면 좋을까요? 저에게 싸움을 하지 않아도 되는 좋은 방법이 하나 있어요. 어떤 방법이 있어요? 얼른 말해봐요. 우리가 이스라엘의 지도자 여호수아와 평화조약을 맺는 거예요. 우리가 가나안에서 온 것을 알면 평화조약을 안 맺을 게 분명한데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아주 멀리서 온 것처럼 꾸며서 여호수아를 속이는 겁니다.
어머 어머, 저 사람들 지금 여호수아를 속이려는 거야?
헐, 낡은 신발과 옷, 곰팡이 난 빵까지 준비했어.
저를 만나러 오셨다고요? 저희들은 저 멀리서 이스라엘의 백성의 이야기를 듣고 찾아왔습니다. 이스라엘과 평화롭게 지내겠다는 약속을 받고 싶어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그래요? 아주 멀리서 오셨나 보군요. 먹을 것도 다 떨어지고 신발과 옷이 많이 낡으셨네요.
어머, 어쩜 좋아. 저렇게 변장을 하고 왔으니 나라도 속겠는걸?
아니, 이게 어찌된 일입니까? 당신들은 가나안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서 왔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죄송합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사실 저희가 가나안 족속이라는 것을 알게 되면 평화 조약을 맺을 수 없을 것 같아 두려운 마음에 거짓말을 했습니다. <laughs>
이럴 줄 알았어. 그럼 이제라도 진실을 알았으니 약속을 깨버리면 되지 않아?
그건 안 돼. 하나님의 이름으로 약속했기 때문에 약속을 지켜야만 해. 하지만 기브온 사람들이 거짓을 말한 결과로 그들은 평생을 종으로 살아가야만 하지.
친구들, 영상 잘 보았나요? 어떻게 됐나요? 맞아요. 이스라엘 백성이 속았어요. 누구에게? 기브온 사람들에게 속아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약속을 해버렸어요. 어떡해요. <laughs> 원래는 이런 일이 있었을 때 하나님께 물었을 텐데 이번엔 묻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약속을 해버린 거야. 이렇게 기브온 사람들과 이스라엘 백성은 일 번 평화 조약을 맺었어요. 평화롭게 싸우지 않고 같은 편 하자 이렇게 <laughs> 어, 약속을 해버렸어요. 그런데 이 일 번의 방법이 아닌 이 번의 방법을 쓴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 사람들은 바로 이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아모리 지역의 다섯 왕이었어요. 이 다섯 왕이 모여서 전쟁을 준비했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과 싸우기 전에 먼저 전쟁을 해야 할 곳이 있었어요. 그곳이 어디였을까요? 바로 기브온 사람들과의 전쟁이었어요. 왜? 음, 너희는 가나안 사람이면서 이스라엘 백성이랑 같이 평화 조약을 맺었지. 너희는 배신자야. 이렇게 하면서 이 아모리 왕 다섯 명이 이렇게 전쟁을 하기로 결정한 거야. 그리고 기브온을 치려고 했어. 그랬더니 이 기브온 사람들이 깜짝 놀라가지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야기한 거야. 여호수아에게 와서 우리 평화협정 맺었잖아요. 우리를 도와주세요. 아모리 사람들이 우리를 친대요. 라고 하면서 이야기했을 때 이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게 했을까요? 친구들아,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기브온 사람들이 진짜 먼 데서 온 줄 알고 약속한 거잖아. 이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 속인 거잖아. 약속을 들어줄 필요가 있을까? 응? 어떻게 했을까? 그런데 <laughs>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한 약속이기 때문에 그 약속을 지키기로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한 약속을 지키기 위해 전쟁에 나가는 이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들 중에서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 없으리라. 친구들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한 약속을 지키기 위해 나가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와주셨어요. 큰 기적을 베풀어 주셨어요. 어떤 기적인 줄 알아요? 먼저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아모리 군대에게 큰 우박을 내리셨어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 군대의 칼에 죽은 사람보다 이 우박에 죽은 사람이 더 많다고 나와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기적은 뭐냐면 이 전쟁이 있는 동안 해와 달이 멈추게 하셨어요. 이렇게 기적을 베푸셔서 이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한 약속을 지키기 위해 나가는 이 이스라엘을 위해 싸우셨던 거예요. 친구들아, 하나님은 약속을 소중히 여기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한 번 한 약속을 끝까지 지키는 분이세요. 그러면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들은 어떻게 할까요? 음, 우리들도 소-, 약속을 소중히 여기고 약속을 끝까지 지켜야 한대요. 오늘 말씀에서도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한 약속을 지키기 위해 목숨을 걸고 전쟁에 나가잖아요. 그때 또 하나님은 어떻게 하세요? 이스라엘 백성을 도와주시잖아요. 맞아. 기적을 베푸셔서 함께 싸워주시잖아요. 맞아요. 이렇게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들은 약속을 소중히 여기고 약속을 잘 지켜야 해요. 그러면 우리가 친구들과 아니면 뭐 부모님과 이렇게 이웃들과 한 약속도 잘 지켜야 하나요?
맞아요. 그 약속들도 우리가 소중히 여기고 잘 지켜야 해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 그랬지? 약속을 소중히 여기고 끝까지 지키시는 분이라 했잖아. 그러면 우리는 누구 닮았다 했지? 하나님 닮았다 했잖아. <laughs> 맞아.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야. 하나님 닮은 하나님의 백성은 어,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는 거야. 하나님의 방법은 뭐야? 약속을 소중히 여기고 약속을 끝까지 지키는 것. 그러니까 친구들아, 지킬 수 없는 약속은 처음부터 잘 생각해서 하지 않아야 돼. <laughs> 어, 그리고 한 번 한 약속은 어떻게 해야 돼? 지켜야 하는 거야. 우리 친구들, 이 말씀을 잘 마음에 새기고 잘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모습을 닮은 우리잖아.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잖아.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약속을 소중히 여기고 지키셨듯이 우리도 큰 약속, 작은 약속 없이, 어, 부모님과의 약속은 안 지켜도 돼? 친구와의 약속은 뭐 지켜야 돼? 그런 거 없이 약속은 큰 약속이든 작은 약속이든 모두 소중히 여기고 지켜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고 다짐하고 잘 지키는 우리 친구들 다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다음 주에 우리 또 예배에서 만나기를 한번 약속해 볼까요? 지킬 수 있는 약속이잖아. <laughs> 맞아. 이 약속을 소중히 여기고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다 되시기를 축복해요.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소중히 여기시고 끝까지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도 약속을 소중히 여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한번 한 약속을 잘 지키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말과 행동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우리 선생님들과 우리 친구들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